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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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예, 사무엘하 십삼 장 말씀 예, 하반절 봅니다. 예, 이십칠 절부터 보면 압살롬이 아들 셋과 예, 십삼 장이죠. 십삼 장 예, 이십오 절부터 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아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이십육 절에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예, 가게 그에게 보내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십오 절부터 보면 예, 털 깎는 예, 그 행사가 있는 그때 예, 왕께서 오셔서 예, 우리 잔치에 좀 참여를 해달라. 왕이 부담이 될까봐 사양을 하죠. 그랬더니 그러면 왕자들을 보내달라. 암논 형을 좀 보내주십시오. 예, 그래서 예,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왕이 예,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과 그와 함께 왕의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냈는데 예, 그리고 나서 음모를 꾸몄던 거죠. 종들에게 예, 술이 많이 취했을 때 즐거워할 때 암논을 죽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바람에 그렇게 해서 죽이는 사건. 그 사건이 일어나자 예, 왕의 아들들이 노새를 타고 도망을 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십구 절에. 삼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길에 있을 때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소문이 났어요. 예, 다윗에게 이 소문이 이르니까 왕이 일어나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이의 아들 요나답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한즉 내 왕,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이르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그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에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래서 암논이 죽었어요. 그죠? 죽는 사건. 예, 다윗 왕이 너무너무 마음이 슬퍼요. 왜요? 압살롬이 그리고 보고 싶은 거죠. 마지막 절에 삼십구 절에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음이로라. 큰아들 왕자, 예, 황태자죠. 죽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 압살롬이 너무너무 그립다, 이런 내용으로 끝나요. 삼십구 절까지의 내용. 이 말씀이 주시는 교훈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인지 오늘 이 아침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이 세상의 지혜를 보면 따라가지 말아야 되겠죠. 예, 오늘 본문, 본문을 볼 때 굉장히 지혜롭게 보이지만 실상 세상의 지혜로 행하는 세 사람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요압입니다. 예, 요압은 다윗이 그술 땅으로 망명을 가 있는 압살롬을 매우 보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압살롬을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해서 다윗의 마음을 위로하려고 해요. 예, 이 요압 장군이 그래도 상당히 다윗의 마음을 예, 살피는 그런 신하로 보이죠. 그리고 압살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왕위를 계승할 만한 위인으로 고약해 보았기 때문에 왕국의 안정을 위해서라도 압살롬이 귀국하는 것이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다, 이렇게 그 요압 장군이 생각을 하죠. 그래서 드고아 출신 여인을 앞세워서 다윗을 설득하는 내용이 나오죠. 다윗은 결국 설득을, 다, 설득을 당하였고 압살롬은 그술 땅으로 돌아오죠. 겉으로 볼 때는 요압은 다윗 왕과 나라를 굉장히 생각하는 충신이고 지혜로운 책사로 보여요. 그러나 요압의 속마음은 결코 그렇지가 않았죠. 이 모든 행동의 동기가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한 행동이었다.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그런 다른 사람의 목숨까지 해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는 이미 과거에 다윗 왕에게 투항하려는 아브넬 장군을 무고하게 죽인 사람이죠. 요압 장군이. 요압의 지혜는 결코 신령한 지혜가 아닌 세상 지혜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세상의 지혜로 무장한 사람은 드고아 여인이기도 했죠. 예, 두 번째, 요압은 드고아 땅에서 지혜롭기로 유명한 한 여자를 불러왔어요. 그 여인은 예, 그냥 드고아 여인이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인은 요압 장군이 미리 짜놓은 시나리오를 듣죠. 그리고 다윗 왕에게 가서 자신이 억울한 일을 당한 당사자인 것처럼 예, 연극을 하고 행동하면서 다윗에게 호소합니다. 다윗은 드고아 여인의 말을 액면 그대로 믿고 예, 받아들이고 도우려고 합니다. 그만큼 드고아 여인의 연기가 뛰어나기도 했겠고, 다윗은 드고아 여인의 이야기에 빠져서 드고아 여인의 억울함을 풀어주겠다 이렇게 나서죠.
다윗의 판단을 나쁜 방향으로 흐리게 할 정도로 드고아 여인의 말솜씨는 아주 탁월했어요. 그렇지만 드고아 여인의 지혜는 신령한 지혜가 아니라 부정한 세상의 지혜였습니다. 세 번째로 세상의 지혜로 무장한 사람은 압살롬 왕자였죠. 예. 압살롬은 여동생의 원수를 갚으려고 형 암논을 죽인 다음에 외할아버지 나라, 그죠? 그술로 도망을 쳤어요. 삼 년 동안 그곳에서 안전하게 피난 생활을 합니다. 살인을 저지르고 그곳을 도망친 것은 세상적으로 볼 때 아주 지혜롭고 안전한 것 같지만 사악한 지혜였어요. 또한 압살롬은 요압의 중재를 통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죠. 그러나 아버지 다윗이 결코 자신을 만나주지 않자 거꾸로 점점 더 마음 안에 화가 자라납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중재를 자처했던 요압의 밭에 불을 지르죠. 크게 놀란 요압 장군은 다시 한번 다윗과 압살롬을 중재하러 나서죠. 그래서 다윗이 압살롬을 만나주도록 합니다. 압살롬의 행동을 보면 나름대로 꾀도 있고 모략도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신령한 지혜가 아닌 또한 세상의 지혜, 부정한 지혜, 사악한 지혜였다. 앞에서 언급한 요압 장군, 압살롬 왕자, 드고아 여인은 겉으로 볼 때는 나름대로의 지혜가 있는 그런 사람들로 보여요. 그렇지만 그들은 그 지혜를 가지고 선하고 의로운 일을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술수와 계략과 책략에 불과했죠. 그러니 이런, 이런 예를 우리는 쫓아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위로부터 난 지혜를 쫓아가라고 이렇게 말하죠. 지혜의 특성은 이래요. 위로부터 난 지혜를 쫓아가라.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이죠. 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성결해야 된다. 다음에 화평해야 한다. 관용과 양순을 품어야 한다. 긍휼과 선한 열매를 가져와야 되고 편벽과 거짓이 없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세상의 지혜는 어땠어요? 예, 그들의 지혜는 간교하고 불의하고 사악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지혜를 따르지 말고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행하고 따르고 행하고 가야 되겠죠? 위로부터 난 지혜는 어떻게 우리가 받을 수 있을까? 예수를 믿는 자, 주님 안에 거하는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주시죠. 예, 말씀을 통해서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으니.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 우리가 있어야 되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언제든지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 행하고자 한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이 위로부터 난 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 그 지혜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공의를 또한 행해야 되겠죠. 요압은 다윗을 설득하여 압살롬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억울한 사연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드고아 여인이 억울한 사연의 당사자인 것처럼 꾸며서 다윗에게 말하도록 하죠. 다윗은 그 사연에 깊이 공감하였고 여인의 억울함을 풀어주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요. 그런데 요압이 만든 억울한 사연의 문제점은 사랑과 공의가 균형을 이루지 못한다는데 심각한 문제점이 있었죠. 한 여인의 남편은 일찍 죽고 두 아들을 의지하면서 살았어요. 예, 그런데 어느 날 두 아들이 서로 싸우다가 형이 동생을 쳐 죽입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살인한 형을 율법에 따라 사형에 처하겠다, 예, 이렇게 나서죠. 여인의 후손은 남편과 둘째 아들이 죽었는데 첫째 아들마저 죽인다면 결국 집안에서 대가 끊어진다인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자손을 잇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사명으로 여겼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자손을 잇도록 해야 하지 않겠느냐. 예, 이런 논리를 폈을 때 다윗도 여인의 호소에 수긍을 해서 자기가 나서서 첫째 아들의 생명을 지켜주겠다고 맹세를 하죠. 그렇지만 여기에는 중대한 과거가 있습니다. 자손을 잇는 대의를 위해서라면 첫째 아들의 살인행위도 묵과해야 한다는 논리는 예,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어머니로서 동생을 죽인 첫째 아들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첫째 아들의 살인에 대해서 어떤 처벌도 내리지 않고 덮고 넘어가는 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니었죠. 공의를 저버리는 불의한 일이었습니다. 사랑은 있으되 공의는 없는 절름발이의 처사였죠. 다윗은 요압이 만든 사연에 공감을 한 나머지 첫째 아들을 지켜주겠다라고 약속을 한대 하는데 이 사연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다윗 왕 자신이죠. 다윗은 압살롬을 용서하는 것이 결코 옳은 일이 아닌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드고아 여인에게 한 맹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압살롬을 용서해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도록 허락을 한 거죠. 다윗이 압살롬의 귀국을 허락했지만 전심으로 압살롬을 용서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압살롬을 만나주지를 않습니다. 이것은 압살롬에게 오히려 더욱더 큰 상처와 분노를 일으키죠. 일단 용서하겠다고 귀국을 허락했으면 과거를 청산하고 화평하게 지내야 하는데 다윗의 행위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었어요.
다윗은 사랑과 공의의 균형을 그만 잃어버리고 맙니다. 압살롬에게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아버지로서 압살롬의 행동을 용서할 수는 있었지만 거기에는 조건이 반드시 있었어야 합니다. 압살롬이 전심으로 자신의 행동을 회개하도록 이끌었, 이끌었어야 되겠죠. 그것을 또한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회개와 함께 살인행위에 대한 징계를 또한 내려야 했어요. 그 징계가 사형은 아닐지라도 여러 형태로 압살롬이 근신하도록 하는 조치를 해야 했어요. 그런 과정이 없었기 때문에 압살롬은 자기 행위를 반성하지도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행동하죠. 그리고 결국 아버지에게 큰 불만을 품은 나머지 훗날 반역을 일으키는 불씨를 낳고 맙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전심으로 용서할 수 없거나 압살롬이 회개의 태도를 보이지 않는다면 아예 그를 귀국하지 못하도록 해야 했겠죠. 그렇다면 다윗의 가문에 훗날 불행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의 사건 이후에 이전에 그가 보여주었던 사랑과 공의의 균형을 잃어버리고 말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과 공의의 균형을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로 타락한 우리를 용서하기를 원하세요. 그렇지만 하나님이실지라도 죄인된 우리를 용서하시려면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 죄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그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고 하나님은 공의를 이렇게 지키셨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공의로운 하나님을 본받고 그렇게 행하고 나아가야 하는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렇죠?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절묘하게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어떤 죄라도 용서하시지만 우리가 전심으로 회개할 때 그 죄를 용서하시죠. 회개가 따르지 않은 용서는 다시 불의를 일으키기 때문이다. 시편 팔십오 편 십 절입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과 공의의 균형을 잃지 말아야 되겠다. 위로부터 난 지혜, 하늘의 지혜의 특성은 사랑과 공의가 균형을 이룹니다. 우리는 범사에 사랑으로 행하되 단지 정에 이끌려서 공의를 저버리면서까지 용서하고 편의를 봐주고 눈 감아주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다. 훗날 그 행동은 부메랑이 되어서 다윗처럼 불행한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세상의 지혜, 불의한 지혜, 간교한 지혜를 행하는 세 사람이 등장을 했어요. 그들과 같은 지혜를 우리는 행하지 말고 위로부터 난 지혜, 신령한 지혜를 받아서 행하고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이런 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죠. 요압과 다윗은 공의 압살롬을 용서하는 과정에서 사랑과 공의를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다.
우리는 사랑과 공의의 균형을 이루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온전히 본받고 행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온전하게 또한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러한 사랑의 실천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